얼마나 준비됐죠? 계란 어떻게 그 사각형으로 잘했어?
괜찮지 모양?
어.
나도 하고 깜짝 놀랐어. 지금 계속 올라가더라고. 아, 또 반 팔아야 되나? 팔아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돼? 근데 전에도 걔 그랬어. 그래놓고 갑자기 팍 떨어졌다니까? 그래서 내가 줍줍한 거 아니야.
지금
근데 계속 떨어졌어. 줍줍했는데.
처남한테는 처남 오늘 아 얘기 안 했지?
뭐?
나 머스타드랑 케첩을 반반 섞지. 어우 주사 맞았더니.
여기 뭐 파냐면 버거도 팔고. <laughs> 이거 뭐야?
뭐?
이거 뭐야? 든든이야?
든든이야.
<laughs> 아니 근데 여기 2인 LA 갈비 and 계란말이 세트 해서 33,000원인데 2인 같이 해서 33,000원이겠지?
응. 응. 목돈 벌어가지고 여유 있잖아.
어이없네. 내 돈인데 왜 오빠가 탐내? <laughs> 누가 보면은 나 몇백 번 줄 알겠어. <laughs>
약 2km 앞 우회전.
왜 허리가 아파? 이쪽으로 가면은 됐어. 내가 지금 입덧약 안 먹은 지 얼마나 됐지? 초
1, 월, 화, 수, 4일째.
4일째.
응.
이 정도면 끊었다고 봐야 되나?
아니? 담배도 5일은 끊어야 된다고 했어.
아, 그래? 발라보시죠. 나는 이게 돌솥밥이 나오니까. 응, 오빠 얼굴 나오게 해?
응.
얼굴에 자신 있으신 분이야. <laughs> 백신 아팠어?
하나도 안 아팠어요. 떼지기 맞았으면 질질 짰을 거예요.
<laughs>
뭐 하는 거야?
짠.
예.
대박. 배 엄청 나와 보이는데?
귀여워.
<laughs> 나는 조심할 필요가 없어.
올라가 볼래?
우리 8월 16일 날 이거 먹었었어.
여기?
응.
아, 시킨 데구나.
어쩐지.
뭐, 김이랑.
응. 이게 오지게 매웠어.
나 안 넣을래.
가위에 김도 난 넣어야지.
나 김도 안 넣을래.
<laughs> 나는 이것도 넣어야지. 이게 오지게 매웠어요.
아, 좋다. 난 안 넣을래.
좋다.
좋다.
주인 아저씨의 성의를 무시하고 있다.
어우, 좋아.
주인 아저씨 이거 보고 막 쫓아오는 거 아니야? 김 왜 안 넣었어요? 이러면서.
<laughs> 김 왜 안 넣었어요? 잘 먹겠습니다.
어씨, 무서워.
가위 갖다 줄까?
거의 여기. 김을
뭐야 이거 젓가락질 왜 이렇게 안 돼?
좀 이상하다 이거.
면이 왜 이렇게 뚝뚝 끊겨?
봤더니 아줌마가 아저씨가 오늘은 면이 잘 안 된 거.
해봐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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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빠 운동하면 안 되는데 운동한 거 아니야 오늘?
뭐야 씨.
생각해보니까
이런 운동 씨.
코 판다. 근데 나 키
그냥 씨. 널널하게 깎어. 세 개 넣어. 너무 많이. <laughs> 껍. 탄산수 100 어떻게 넣을 거야?
어?
100ml 어떻게 넣을 거야?
아, 계량컵에 맞섰어야 되는데.
그래 이제 콸콸 넣으면 돼. 콸콸.
난 되게 길어. 괄, 괄 이렇게 했잖아.
안돼 안돼 안돼. 그거는 거의 200ml 들어가는 거야. 콸콸. 이렇게.
미끄러. 이렇게 넣고.
손을 또 닦고.
<laughs> 손이 미끄러.
4개, 5개, 6개, 7개. 대단하군. 그 와중에.
이게 몇 밀리짜리지?
500, 500.
이걸 5분의 1로 해봐.
콸콸. 콸콸. 좀만 더 넣어줘.
좀만 더?
어. 나머지 다 먹기 양이 너무 많아.
아, 뭐야.
나 줘.
자.
어. 하나. 걔로 이제.
아, 그래.
방구 냄새 나요. 사실 방구 음료 먹는다.
키위에서 왜 방구 냄새가 나?
<laughs>
하고 댓글 남기고, 그죠? 액티브, 활동적인.
여기에 뭐뭐 들어있더라?